네, 안녕하세요. TonyROK입니다. 오늘 토요일이고 어제는 조금 쉬면서 병원도 좀 다녀오고 머리도 좀 자르고 그리고 뭐 제모도 좀 하고 휴식을 좀 취했고요. 오늘은 주말이어서 아침에 도리 미술학원 갔다가 점심에 어머니 댁 가서 식사도 하고 지금 다시 도리 병원에 좀 왔습니다. 뭐 모니카랑 저랑 도리 전부 다 감기 기운이 있어서 다시 또 감기약도 좀 지었고요. 좀 날씨가 또 추워져서 이게 약간 겨울 같은데 아무튼 좀 주말에 쉬면서 회복을 좀 해야 다음 주부터 다시 또 일상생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어머니랑 간만에 또 오늘 많은 얘기를 또 나눴고 또 살아가는 얘기들, 고민되는 얘기들 뭐 하면서 그래도 유익한 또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주말 잘 보내시고요. 감기 조심하시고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. TonyROK입니다.